더러움 속에서 눈을 떠라.
어디 한번 칼. 진짜로 가요.
마라.
오면 죽어요.
좀 웃겼어요.
이제 됐어요.
너와 함께한다.
내게서 도망친 걸 찢을게요.
용한테 맞아볼래요? 피니쉬.
죽어요. 마무리. 시작은 가볍게. 찌그러져. 안 끝났어.
느려요. 좀 아플걸요?
용의 발토.
막타예요.
마무리. 찌그러져. 회전. 갈게요.
기합 넣고.
마무리. 모자라요?
오면 죽어요. 힘이 솟는데.
썰어줄게. 약점 발견.
막타예요.
마무리.
시작은 가볍게.
찌그러져. 못 자를 것 같죠?
못 벗어나요.
쫄았어요? 승부 났어요. 못 가요.
안 죽어요.
끝났어. 뜯을게요. 한 방 더.
마무리. 더 빠르게.
다져드리죠. 갈게요.
힘껏. 좀 아플걸요?
약점 더 끈질기네요.
발견. 쫄았어요? 오면 죽어요.
찌그러져.
못 자를 것 같죠? 다 보여요.
느려요.
모자라요? 쫄았어요?
진짜로 가요.
죽어요. 힘껏. 못 벗어나요.
갈게요. 마무리. 찌그러져.
귀찮네.
썰어줄게.
막타예요.
전력 대기.
오면 죽어요. 못 자를 것 같죠? 쫄았어요? 아플 건 부숴줄게요.
찌그러져. 갖고 가요.
존재를 지워주마.
거기군요.
한 방 더.
항복해도 소용없어요. 기회는 떠났으니까.
마무리.
오면 죽어요.
이제 됐어요. 못 자를 것 같죠?
시작은 가볍게 먹어봐요. 어디 가요?
내게서 도망친 것.
쫄았어요?
안 끝났어.
느려요. 음속 돌파.
찌그러져.
썰어줄게. 용의 발토.
더 드세요.
쫄았어요?
올 좋네요.
기합 진짜로 귀찮네.
가요. 안 끝났어.
마무리. 오면 죽어요. 못 자를 것 같죠? 용의 발토. 빛에 녹아버려요.
더 드세요. 마무리. 찌그러져.
뜯을게요. 끝이에요.
죽어요.
좀 더 큰 걸로.
못 벗어나요.
마무리.
못 가요.
못 모자라요?
존재를 지워주마.
회전. 마무리.
힘이 솟는데 모자라요?
마무리. 찌그러져.
썰어줄게. 용의 발토.
끈질기네요.
오면 죽어요.
막타예요.
느려요.
모자라요?
쫄았어요?
찌그러져.
버티면 이자 까드릴게.
마무리.
받아봐요. 썰어줄게. 약점 발견.
더 드세요.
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뜻대로.